찬미 예수님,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오일 대림제 이 주간 월요일 미리미리 듣는 미리 말씀의 복음밥 신부입니다. 어, 나이가 들어갈수록 이상한 버릇이 하나 생겼습니다. 그것은 바로 상대의 말을 들으며 그 말 안에 담겨있는 의미를 자꾸 생각하는 것입니다. 상대는 저에게 그냥 단순한 의미로 아무 뜻 없이 말한 것임에도 저는 스스로 판단하고 주변에 그 말의 의미를 물어보면서 어떻게 해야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는지 혼자 막 골똘하곤 합니다. 그런데 돌아보면 결국은 그냥 의미 없는, 그냥 의미 없는 말을 던지는 그냥 말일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바리사이들도 자신들의 생각에 갇혀 예수님의 말씀의 단순한 의미를 깨닫지 못합니다. 아픈 자를 위하여 친구들의 믿음을 보시고 치유해 주시기 위한 말씀에도 바리사이들은 그 말의 뜻을 자신들의 상황과 생각에 더해 복잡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우리도 주님의 뜻을 볼 때 바리사이와 같은 모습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주님의 뜻은 단순한데 스스로 의미를 붙이고 주변 사람들에게 그 뜻을 물어보고 결국 주님의 뜻이 아니라 내 뜻대로 결정하곤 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두 가지 모습 중에 하나의 모습을 선택해야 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실행하지 못하고 생각만 하는 바리사이가 될지, 아니면 주님의 말씀을 믿고 자신의 들 것을 들고 자신의 삶의 길로 나아가는 믿음의 자녀가 될지, 여러분은 어떤 모습을 택하시겠습니까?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미 예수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